진짜 시작해요? 나 너무 떨리는데.
털 시간 없어. 내가 쇼호스트니까 믿고 따라와.
화이팅!
응.
라이브 십 초 전. 오, 사, 삼, 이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업사이클링 제품들을 소개합니다.
뭐야? 왜 이래?
여러분, 이 제품의 디테일을 좀 보세요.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. 이 제품은 업사이클링을 통해서 만든 제품인데요.
아니, 리허설 때도 이렇게 힘든데 이따 방송 때는 어쩌지?
대표님 너무 잘하시던데요? 이따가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? 이거를 들고 이걸 한번 들어보세요.
응?
네, 이거 scrunchie를 머리에다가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어, 우리가 이렇게 보인다 이런 거를 조금 보여드리고.
음.